자, 다시 일단은 첫 골 넣습니다. 그래도 여러분 있잖아. 지난번에 토너먼트 한 것보다 빠르게 간 거야. 그때는 한 판 하는데 1시간 걸렸어. 근데 지금 봐봐요. 한 판 하는데 대기하는 시간 빼고 25분 걸렸다는 거는 되게 빨리 진행한 거예요. 그나마. 저번 때는 이거 한 판 하는데 1시간 걸렸어. 근데 지금 짧아졌다는 게 저는 그래도 빨리빨리 했다. 진행이. 자, 가운데를 빼면서 자, 2대0 바로 끝났죠. 이렇게 해서 한 팀이 정해졌어요. 이렇게 끝났고 여러분 화이팅 하시고 <laughs> 여러분도 진짜 긴장 잘 타야 돼요. 긴장해야 되고 저도 긴장해야 되지만 이 되게 틀릴 경우도 되게 많다. 그래서 되게 토너먼트 운영이 이런 게 쉽지가 않아. 근데 여러분이 하고 싶다고 했으니까 진행하는 건데 이거 한번 하고서 또 재밌으면은 또 해드릴게요. 근데 진짜 한번 운영하는 게 이게 쉽지가 않아. 그래서 안 하려고 그래. 자, 레드팀이 골 넣습니다. 그래요. 물 한 잔 먹고서는 이거 우승하면은 저걸 주겠대. 저기 브롤 패스 있잖아요. 그 플러스를 단무지님이 주시겠대요. 그러니까 열심히 하세요. 열심히. 우승하면은 브롤 패스 플러스를 단무지님이 준다고 하니까 자, 열심히 밀어내면서 유차님이 모르겠어요. 제가 안 주고 단무지님이 줄 거예요. 제가 안 드려요. 저기 팬분이 저기 단무지님이 주신다고 했으니까 단무지님이 줄 거예요. 만약에 있으신 분들은 못 받는 거고 추가적으로 제가 드리는 건 없어요. 이게 이벤트가 아닙니다. 원래 상품이 없어요. 없는데 단무지님이 우승하면 브롤 패스 플러스를 준다고 했기 때문에 그 이상은 저한테 문의 안 했었으면 좋겠어요.
다음 시즌에도 쓸 수 있대요. 자, 펭귄이 올라갑니다. 아이고, 이거 자, 막았어요 일단. <laughs> 단무지님 차단해. <laughs> 저렇게 그냥 너무 달라고 그런다. 차단해버려. 장주원님이야, 장주원님. 아, 주원님 살 수 있잖아. 주원님은 살 수 있으면서 그래. 자, 오버타임 끝났고, 자, 이제 먼저 느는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여기. 아, 이렇게 이기면서 마무리 됐어요. 자, 과연 어느 팀에 올라갈까? 저는 굳이 안 올라가도 돼요. 여러분 안 하신 분들 중에 있으면은 저희 팀이 이기면은 거기 올려드릴게요. 죽었다. 안 하신 분들 있으면은 저희 팀 만약 올라갔다 이러면 이 팀 넣어줄게. 자, 이렇게 1대0 바로바로 넣었어요. 그리고 서로 못했다고 하는 것보다 여러분, 아, 그래도 참가하는 게 어디예요. 저희 서로 칭찬 좀 해주고. 자, 올라갑니다. 자, 이게 너무 차이가 심하긴 했다. 이렇게 해서 저기 샤크님 그 다음에 음바페님 팀이 올라갑니다. 자, 2라운드, 저기 1라운드 아직도 1라운드입니다. 이게 끝나면 2라운드 시작입니다. 이긴 팀들 2라운드 시작이에요. <laughs> 공판주 튀어? 여기 시청자들 따라갈 수도 있겠다, 야. 자, 대기하시는 거 되게 잘하고 있어요, 이거 지금. 싸우지 않고. 주원님 지금 멈춰있는, 대기한 게 아니고 저기 튕겼나 보네. 주원님 튕겼나 보네. 다시 들어왔고. 자, 파도님이 이거 이러면? 어우, 됐어요. 다행히. 슝슝님 집어넣습니까? 오, 좋은 선택했어요. 슝슝님이 의외로 좋은 선택을 해주셨네. 찰리를 잘 선택하셨네. 찰리를 선택하면서 자, 이러면 이기죠? 1대1. 저번에 파도님 팀이 우승한 걸로 저는 기억나는데 이번에는 어림도 없다. 쉽지 않다. 자, 숭숭님 마무리됐고, 아, 이게 첫 판에만 졌지 밀리네요 확실히. 자, 화이팅! 두콩, 슝슝이, 파도님 화이팅! 밀어낼 수 있어! 그렇지. 다시 밀어냈습니다. 누가 이길지 모릅니다. 이렇게 되면 중간까지 밀어냈어요. 1대1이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눈 팀이 승리할 것 같아요. 오버타임이 될 지금 시기고 좀 있으면 오버타임 됩니다. 자, 블루팀이 몰아갔어요. 이러면 블루팀이 좀 유리하죠? 블루팀이 유리합니다. 자, 위로 던져놔야 돼. 그렇지. 순충이처럼. 아우, 다시 밀었어요. 자, 이제 다시 태어났는데, 자, 어떻게 될까? <laughs> 모릅니다, 이거 확실히. 다시 밀어놨어요. 이렇게 되면 몰라 진짜. <laughs> 야, 이거 비길 것 같은데 비기면 다시 할게요. 다시 할게요. 비기면 비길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거든 지금. 와, 비길 것 같아. 제가 볼 때는. 밀어 넣나요? 와, 비길 것 같은데? 비기면 한 판만, 한 골만 넣는 걸로 해? <laughs> 자, 갑니다. 비길 것 같아요. 그거 넣었어. <laughs> 오, 이걸로 써. 이걸로 써. 자, 스페셜님, 장주원님, 보노님 올라갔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걸 넣었어, 막판에.
Cold eyes staring right back at me, but they won't see me cry.
자, 갑니다. 노가웃. 노가웃이고,
Different you and I. Don't you?
자, 코코 그리고 유차님 그리고 펭귄님 팀, 무지코리아 석현님 팀이에요. 여러분들은 어느 팀을 응원합니까? 응원하시는 팀 있으면은 블루 이겨라, 레드팀 이겨라. 자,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막상 막한데 코코님이 석현님을 때리고 있는데 지금 피했어요 한번. 철미님은 석현님 저기 블루팀을 응원한대요. 여기 무지님 팀이 이기면은 <laughs> 무지님이 저기 우선 초대권이래. 그게 아니라 저기 브롤 패스 준다고 했거든요. 자, 이제 결판 납니다. 한 명 남았어요. 코리아님 팀이 이기나요? 석현님 팀이 과연? 이러면 1라운드는 석현님 블루팀이 이겼네요. 레이님 팀이 이겼고 아직 2라운드가 있습니다. 그래도 자, 화이팅 하셔서 <laughs> 자, 이겨봅시다. 아, 저 스커크죠? 스커크. 저 만나면은 좀 짜증나. 스커크가. 소리도 좀 듣기 싫은 소리 띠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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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고 있고, 아, 저 스커크 만나면 좀 까다롭더라고요. 자, 이제 지금 밀립니다. 지금 여기 스커크 갑니다. 아우, 킬을 못했고. 자, 이번에는 좀 그래도 밀렸죠. 자, 이제 한 명 남았어요. 무지님. 아, 이렇게 블루 저기 레드팀이 이겨서 한 번 더 하게 생겼습니다. 자, 막상 막하. 막상 막하예요. 자, 코리아님 위로 올라가는데 아, 다시 내려오다가 죽었고. 자, 이러면 위험하죠. 여기 펭귄님 팀이 이길 확률이 더 높아졌습니다. 자, 여기 무지님이 가운데 가면은 지금 위험하거든요. 한 명이라도 마무리하고, 자, 일단 한 명 마무리하고 끝났어요. 이제 석현님이 두 명을 죽여야 되는데 이게 과연 브롤 패스가 지금 걸려있기 때문에 지금 여기 이제 한두 방 싸움이거든요. 조심해야 됩니다. 이제 위험합니다. 아, 이렇게 <laughs> 되면서 펭귄님 팀이 올라가네요. 펭귄, 코코, 유차님 팀이 올라가요.
Back at me, but they won't see me cry.
자, 3라운드가 마지막입니다. 지금이 2라운드째고요. 3라운드는 단 한 판이면 끝납니다. 자, 주원님이 이렇게 죽어버리면은 어떡해. 너무, 너무 던진 거 아니야? 자, 2대3. 그래도 남은 분들 열심히 해야지. 브롤 패스 플러스를 받기 때문에 지금 열심히 해야 돼요. 자, 점프 뒤로 하면서. 자, 2대2입니다. 의외로? 자, <laughs> 주원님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저기 지금 레드팀이 이겼어요. 우와, 장주원님 공짜로 얻어가네 이거. 자, 블루팀 분발합시다. 자, 블루팀 이번에 이겨야 되거든요. 자, 2대2 됐어. 자, 다시 2대2 됐고. 아, 주원님 <laughs> 진짜. 어? 뭐야. 주원님 열심히 해야지. 제일 끝에 남아서 다 처리해줘야지. 자, 샤크님만 남았습니다 지금. 자, 이거 지금 꿈나무님 죽을 분위기는 뛰면서 어우, 에너지 채웠지만은 몰라요 이거. 한 명만 데리고 가면 되거든요. 한 명만 데리고 가면 되는데, 아, 이렇게 되면서 <laughs> 주원이 공짜로 먹겠다. <laughs> 자, 장주원이, 그 다음에 스페셜님, 그 다음에 보노님 팀이 승리했어요. 자, 결승전입니다. 결승전 하이스트. 자, 유찬님, 펭귄님, 코코님. 자, 위에는 보노님, 스페셜님, 마지막 한 분 주원님. 아니, 주원님 항상 저러고 있어. 저러고 있을 때가 아닌데. 자, 주원님 드디어 움직이기 시작했고. 자, 결승전. 밀리면 안 됩니다. 여기서 오른쪽 라인 밀리고 있어요. 저기 코코님 들어가요.
자, 꽂았고. 자, 척으로 가면서 몇 대 때리고. 자, 유리합니다, 일단은. 자, 밑에도 어느 정도 때려놨어요. 84대 79. 안 보는 사이에 몇 대 때려놨네. 자, 다시 척이 움직이면서, 자, 65%, 60%. 이 블루팀이 좀 더 유리합니다. 이거 단판입니다, 단판. 단판님이 결승전에 이게 지금, 자, 84대 47%. 자, 레드팀이 터지려고 그럽니다, 지금 이제. 자, 이거 이기면은 브롤 패스 플러스를 받을 수 있어요. 자, 다 터지기 직전. <laughs> 일보 직전. 터지기 일보 직전. 아, 이렇게 되면서 결국은 브롤코코 펭귄 유차님 팀이 승리를 하네요.